더위에 장사 없다. 딱 요즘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슬슬 낮 온도가 삼십 도에 육박하는 멋부리는 것과는 상반되는 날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겨우 버티고 있지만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면 청바지는 외면받는, 반바지에 쪼리 조합만 찾는 정말 재미없는 코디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에 비해 옷차림이 다양하지 않은 우리는 아이템 하나하나에 진심을 다하거나 혹은 몸을 만들거나, 사실 그것마저도 포기한 분들도 계시죠. 그래도 저는 어떻게든 개성을 살려 꾸며보고 싶어요. 멋은 포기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름엔 유독 액세서리에 눈이 가는데 이번 여름에 관심이 생긴 게 있습니다. 이번에 팔찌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노스웍스라고 뭐 워낙 유명한 브랜드죠. 사실 제가 이런 쥬얼리 브랜드를 잘 몰라서 선택지가 저한테는 많지 않더라고요. 뭐 이렇게 유명한 노스웍스, 그 다음에 국내 블렛도. 블렛도는 제가 예전에 이제 무결이 생일 선물로 구입해 준 적이 있어서 그, 그거는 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이 피스, 이 스마일 로고 요것 때문에 노스웍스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팔찌를 안 하거든요. 이런 장신구들. 왜냐면 좀 저는 거추장스럽게 뭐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실버 쥬얼리 같은 경우는 그 특유의 날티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편안해 보이는 이제 실팔찌 이런 것만 좀 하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올해는 양말도 그렇고 팔찌도 그렇고 좀 이렇게 새로운 걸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자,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네?
자,
어, 매니저님 오셨다.
어. <laughs> 반지도 왜 찍으세요?
이 팔찌는 뭐야?
팔찌요?
어.
팔찌 이제 코어브라스라는 국내 실버 브랜드인데 코어브라스에서 구매한 체인.
이거 뭐야? 어.
네.
얼마야?
이거는 한 제가 알기로 삼십만 원 중반?
어우, 비싸다.
네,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목걸이는?
목걸이도 코어브라스예요.
거기 지분 있어?
집에 있는 게 아닌데 <laughs> 친한 분이라.
아, 그래?
<laughs> 네.
어디 한번 손목 좀 봅시다. 어, 아무것도 없어?
에세이가 있습니다.
아, 그거 말고.
아.
아무것도
<laughs>
아, 원래 안 해?
없습니다, 저는. 전 잘 안 합니다.
왜? 이유는 뭐야?
저는 제 이미지에 어울리지 않아가지고. 예.
어, 하긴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집에 심지어 실버가 꽤 있는데 잘 안 차더라고요.
응.
네.
이 둘은 형제입니다.
네, 맞아요.
이 팔찌는 뭐지?
이거요?
어.
이거는 베르크슈타트 미네.
시계처럼 생겼는데?
어 근데 timeless라는 건데 이게 시침하고 분침이 없잖아.
어.
그래서 다 은으로 페이스 돼 있고 가죽으로 백만 원 하지.
얼마짜리야? Oh my god.
아니 판매가가 백만 원.
판매가가? 그럼 그 반대편에 있는 거.
이거는 그 캐나다에서 샀는데 이게 아마 개인 artisan 제품일 거야.
음. 음.
원래 엄마 선물 주려고 샀는데 안 쓰시더라고.
음.
그래서
없어? 왜 허전해?
어, 하나로
시계 있어요, 시계.
시계?
끝내는.
네.
그거 하나로 끝내는 거야?
시계, 아니 저 뭐, 아 사고 싶은데 이제 살려고요, 차차.
생각해보면 우리는 좀 어떤 인상을 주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뭐 자상한 사람일 수도 있고 꼼꼼한 사람, 뭐 엄격한 사람 다양하게 있지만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제 옷을 잘 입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실 겁니다. 저도 당연히 그렇고. 근데 이제 여름에 한해서 얘기를 해보면 우리는 이제 상의, 하의, 신발만 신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거는 필수적인 거야. 누구나 다 입고 신을 수밖에 없어. 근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선택적인 거잖아요. 이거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부수적인 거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좀 그런 사람으로 그런 인상을 주는 게 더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내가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해서 저도 이번에 그 팔찌를 구입을 한 건데, 귀엽나요? 잘 보이시나? 저한테는 길이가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뒤에를 자른 다음에 라이터로 지져서 조절을 좀 했는데 지금은 뭐가 주렁주렁 굉장히 많죠. 그래서 아마 요, 요 친구, 제가 이 친구는 네이버에서 그냥 실팔찌 팔천 원 주고 산 친구거든요. 그래서 얘를 빼고 나머지 두 개로 레이어드를 하지 않을까. 귀여운 것 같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사실 코디하는 즐거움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팔찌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사실 저도 아까 기원이라는 친구처럼 쥬얼리가 저한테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그건 좀 막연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미지가 강한 실버 말고도 이렇게 말랑말랑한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분명 자신한테 어울리는 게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름에는 아시죠? 이 로고 플레이가 짱인 거. 그 로고 플레이가 가장 효율적이라는 말에 동의하거든요, 저도. 근데 제가 지향하는 이유는 이제 로고가 주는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할 때가 있잖아요. 그 색깔이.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좀 지향하는 건데, 뭐 사실 근데 이거는 계절을 불문하고 언제나 그러니까 자신한테 맞는 취향껏 뭐 팔찌든 벨트든 뭐 이런 로고 플레이든 아니면 몸을 만들든 <laughs> 뭘 하든 간에 한번 멋있게 꾸미시고 여름을 맞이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C L is that living legend, righteous like the number seven. I had to walk through hell just to get to heaven. My weapon's a microphone, laced with a hot track, cock it back. This is real hip hop, Jack. Coming straight out the new Yiddish. My flow is so gritty, controlling the whole city. The hood is so with me. In fact, I'm godlike.
Put me in the spotlight, drum tight.
제가 식물을 키우면서 최근에 느낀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어, 저도 여러 친구를 키우지만 그래도 죽이기도 하거든요.
If it ain't rough, it ain't right. So let me do the damn thing. I'm putting it down, King. You out the kid bring every song they wanna sing.
물론 한 친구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이제 왜 죽는지 모르겠어.
My son, sleeping on it. So why keep it on?
근데 죽었다가 다시 살린 친구들이 있어요.
Louis Carey Campbell, this here's a true story.
이런 친구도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고, 이 커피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우겨우 막 살려서 지금 여기 싹이 난 거 살짝 보이시죠?
A worldwide winner, why I'm so fly with it. A soul brother number one, wait till I get it. Best now, turntables keep spinning. Love the way I perform, how I stay winning.
그 다음에 <laughs> 그렇게 풍성했던 그 크리스마스 트리가 지금은 정말 뼈다귀가 됐습니다. 근데 얘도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제가 다시 살려서 좀 아기 때부터 다시 키우는 애들이 조금 더 마음이 가더라고요, 이상하게. 이게 진짜 식물 키우면서 부모의 마음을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How I stay caked up, swipe a break up.
물론 저도 더 잘 키우고 싶지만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요.
Fans miss my old group, but see me in the new group.
다 똑같은 환경이고 해도 잘 씌워주고 물도 잘 주고 하는데.
Lacing up my new joints and measure my five point. Studying detail, this is all C L.
최근엔 제가 괴근식물에 좀 관심도 생겼거든요.
Smooth, I'm so hard with it, daddy.
근데 그것까지 키우면 너무 식물원이 될 것 같아서 좀 참고 있습니다.
So nice with it, baby. Like, smooth y'all pay me, yeah, it's really all gravy though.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No hard feelings, built to keep it moving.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Never ask what you doing. Just keep something brewing. Let it bang, let it pop. While you call that cop, I'm going straight to the top. See me do it for the T V. Here stands the M C. Back then it made you. Now it's.